안녕하세요. 비가 오고 있습니다. 하루 종일. 시간은 오후 다섯 시고요. 먼저 번의 영상이 너무 껌껌한 데서 찍어서 잘 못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보세요. 이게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전면이. 그리고 직접 바깥으로 화면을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렇습니다. 선글라스 끼고 다닐 때보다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지장은 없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정도. 그리고 운전석, 조수석하고 십오 퍼센트요. 네, 이 정도입니다. 사이드미러도 한번 보세요. 사이드미러에 물방울이 맺혀서 어른어른하죠? 네, 이렇습니다. 이쪽도 보시고, 네. 네, 여기 십오 퍼센트예요. 전면 삼십오. 그리고 이 열, 이 열, 삼 열, 트렁크 쪽 후면 오 퍼센트입니다. 네. 이게 오 퍼센트예요. 이 오 퍼센트짜리는 바깥에서 거의 안 보입니다. 안에서는 근데 잘 보이죠? 바깥에서 봤을 때는 진짜 사람이 앞에 와도 안 보이거든요. 근데 이 정도로 보입니다. 잘 보이는 편이에요, 안에서. 여기 십오 퍼센트 조수석. 네, 투시율이 여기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안 보일 때가 야밤에 가로등도 없고 불빛이 하나도 없는데 진짜 껌껌한 데죠. 파킹할 때, 후진할 때 그때만 이렇게 내려서 봅니다. 잠깐. 그렇지 않고 딴 때는 운전할 때 지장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바깥에서 봤을 때 훤하게 보이고 그러지 않아요. 이렇게 꺼멓게 보입니다. 색깔도 괜찮고.
그래서 요거 보시고 기준 삼으셔가지고 자기 각자 눈에 맞춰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면 삼십오, 일 열, 운전석하고 조수석 십오 퍼센트, 나머지 뒷좌석 이 열부터 삼 열 후면은 오 퍼센트입니다. 뒤에는 아무래도 진한 게 좋죠. 트렁크에 짐 실었을 때 물건이 보이면 안 좋거든요. 도난사고 위험도 있고. 이 정도입니다. 그리고 이제 출발하면서 딴 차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 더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정지 상태니까 안전벨트 좀 매고요. 예. 차 안 오니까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네. 가면서 한번 보세요. 그리고 저 차 오는 것도 한번 보시고. 예. 물방울이 맺혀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게, 이게 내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보면 물방울 때문에 이렇게, 그죠? 썬팅 때문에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물방울. 네, 저쪽 이렇게 보세요.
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네, 전혀 지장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바깥에서 보면 검해요. 투시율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괜찮죠? 이렇게 브러쉬 돌리는 날, 비 오는 날은 후진 기어 놓고 후진하면요, 후진 기어 놓으면 뒤에 브러쉬 트렁크 쪽에 거기 브러쉬도 같이 돌아가요. 그 설정할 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해봤어요. 브러쉬 이렇게 돌리고 후진 기어 놓으니까 브러쉬가 같이 돌아가더라고요. 자동으로. 그게 설정에 있습니다. 그거 싫으신 분은 해제시켜 놓으면 돼요. 네, 보셨죠? 네, 한번 보세요. 차 오는 거. 이렇습니다. 룸밀, 저 사이드 미러에 좀 빗방울이 맺혀서, 예, 그게 문제지 이 농도 때문에 안 보이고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예. 자, 내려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세히 보세요. 요걸 기준 삼아서 잘 맞춰서 하세요. 숫자가 높을수록 잘 보이는 겁니다. 삼십오 앞에가 제일 잘 보이는 거예요. 그리고 십오. 숫자가 적어질수록 진해지는 겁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창문 열고. 자, 별 차이 없죠? 이 물방울 때문에 그러는 거지. 예. 예, 요거 보시고 감아 놓으셔가지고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